존경하는 종로구민 여러분, 유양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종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경애 의원입니다. 한 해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정례회가 시작되는 6월입니다. 특히 이번 회의는 행정사무감사와 결산심사를 함께하는 정례회인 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정례회가 알찬 회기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것을 구민 여러분께 다짐드리면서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토피, 천식 등의 만성질환으로 고생하는 영유아 및 아동, 청소년을 위한 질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는 아토피 피부염과 천식은 알레르기성 질환으로 우리나라 영유아 아동, 청소년 연령층의 가장 흔한 만성질환입니다. 아토피 피부염과 천식은 주거 및 식생활 등 생활환경의 변화로 집먼지 진드기, 환경오염 등 만성적이고 지속적인 알레르기 반응으로 면역체계가 약한 영유아의 가장 발병률이 높고 아동, 청소년기를 지나 성인이 되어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특히 영유아기의 성격에도 변형을 준다고 하며 적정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질병관리본부에 의하면 지난해 전체 학생의 25.6%가 아토피 피부염 진단을 받고 있으며 그 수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적극적인 자가관리와 더불어 범정부적 차원의 관리와 올바른 정보가 제공되어야 하며 특히 영유아 및 아동이 건강하고 안전한 도시를 위해 노력하는 종로구에서는 해당 질환에 대한 예방과 치료에 적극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천식, 알레르기 비염 등 질환이 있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아동, 보호자, 지역사회가 협력해 알레르기 질환을 관리하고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학부모 교실 등을 통해 유해물질에 노출되어 있는 환경을 뒤돌아보며 질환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타 구와 경기도 용인시 등에서는 영유아에게 무료 지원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으며 저출산 시대에 아토피, 천식 등 가려움에 떨고 잠 못 이루는 영유아들의 모습이 너무나 애처롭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해 공기가 맑은 숲속으로 가서 살아야 하는 아토피 아기들은 어쩔 수 없이 유해물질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우리 구에서도 무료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지역사회의 의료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알레르기 질환 전문가를 통한 응급 상황별 대처 방법, 초중고에 다니는 모니터링 등을 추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아토피나 천식 환자는 장기적으로 소요되는 치료비와 가계 부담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관내 피부과 관련 병원과 보건소가 협약을 맺어 치료비를 영유아의 무료 지원과 그 외 일부 할인해 준다면 환자의 가족이나 병원 입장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의 제안에 대한 집행부의 의견과 아토피 천식 등 알레르기성 질환 관련 집행부의 시책이나 향후 계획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중국에서도 추앙받고 한국 문화의 아이콘으로 성현의 반열에 이르고 대문장가인 고운 최치원 선생을 주제로 서부지역 연계, 관광 테마거리 조성 및 한중문화교류의 필요성으로 역사관 건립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현재 중국에는 양저우입니다. 양주시의 역사관이 시에서 관리를 해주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신라시대 진성여왕 시절 시무 십조로 널리 알려진 고운 최치원 선생은 12세에 중국으로 건너가 18세에 최초로 빈 공가에 장원급제를 한 인물입니다. 20세에는 중국 장수성 난징에 있는 율수현위로 부임하여 마을을 부자 마을로 바꾸었다 하여 지금도 그곳에는 선생의 기념비가 여러 곳에 많이 있고 쌍둥이 자매의 전설 등 많은 이야기가 있으며 교과서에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고운 선생은 중국에서의 황소의 난이 일어나자 토항 소경문을 작성하여 난을 진압하는 데 큰 기여를 한 것으로 언제라도 황제를 만날 수 있는 자금 의대를 하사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유불선의 뿌리이며 유교, 불교, 도교의 삼교를 교화하는 것으로 도교를 전파한 곳으로 현재 우리 구에는 삼성파출소 자리에 소격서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한국을 방문하였을 때 최치원 선생의 시를 읊고 다닐 만큼 중국인들은 최치원 선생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습니다. 양저우시에는 2007년 당성 유적지 안에 기념관을 개관하였고, 그 입구에는 첫 번째로 세워진 외국인 기념관이라고 소개하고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 중국에서는 서안과 양주 등 많은 기념비를 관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20권짜리 계엄필경과 시해법의 일종인 가야도인법 등 많은 글을 남겨 그를 칭송하는 한편 때를 만나지 못함을 슬퍼하고 가야산으로 들어가 신선이 되어 등천하였다고 후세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치원 선생은 신라시대의 한류의 상징이며 현재는 한중 우호 교류를 잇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나라를 찾은 중국인의 수가 약 479만 명입니다. 중국 관광객의 대부분을 종로의 경복궁, 창덕궁과 같은 문화유적만 보고 떠나게 할 것이 아니라 중국 사람들에게 친숙한 최치원 선생을 기리는 시비 및 한중 교류 역사관과 함께 중국의 노자상을 삼청동 소격서가 있는 삼청공원이나 서울시에 운영하는 삼청각 또는 우리 구에서 조성을 한다면 관광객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종로구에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최치원 선생을 높이 평가하는 마산, 함양, 양산, 의성, 신안군 비금도, 청주의 오성에는 후학을 가르치고 소나무 5그루를 심어 지금의 오성역으로 바이오 단지로 꾸며졌으며 남양주에는 고운 선생의 도서관도 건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운대와 같은 도시에서 벌써 선생의 업적을 기리는 기념관이나 유적을 완공하였거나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계각층에서 학술 세미나와 중국, 미국, 멕시코 등 해외에서도 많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유산이 집착되어 있는 종로에 한중 교류의 상징인 고운 최치원 선생의 작품이나 업적들을 주제로 한중 교류 역사관을 조성한다면 한중 두 나라의 관광객 유입과 우호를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집행부의 구체적이고 성실한 답변을 기대하며 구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